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3.5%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도 인플레이션이 정책 목표치인 2%로 낮아진다는 확신을 얻기 전까지 금리 인하가 부적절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준이 4월 10일 공개한 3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 대부분의 위원이 연내 어느 시점에서 금리를 인하하는 것이 적절하다는 입장을 밝히면서도 물가 상승세와 관련해서는 신중론을 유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인플레이션이 2%를 향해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더 강한 확신이 들기 전까지는 기준금리를 인하하는 게 부적절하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경제가 예상대로 움직일 경우 연내 어느 시점에서 긴축 정책을 완화하는 게 적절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연준 위원들은 물가 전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졌다고 평가했습니다. 2017년에서 2019년 실행되었던 양적 긴축의 종료 당시 경험을 고려할 때 추가적인 대차대조표 축소에 조심스러운 접근을 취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대차대조표 축소라고 불리는 양적 긴축은 연준이 보유 중인 채권을 매각하거나 만기 후 재투자하지 않는 식으로 시중 유동성을 흡수하는 방식입니다. 앞서 양적 긴축이 진행되었던 2018년과 2019년에는 연준의 자산 매각 여파로 증시가 흔들리고 다수의 투자 자산이 저조한 수익률을 기록하면서 시장의 민감도가 커진 바 있습니다. 파월 의장도 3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후 회견에서 양적 긴축에 대해 현 시점에서 이에 대해 아무런 결정도 내리지 않았지만 위원회에서 조만간 속도를 늦추는 것이 적절하다는 공감대가 있다고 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 상승률은 3.5%로 시장 전망치 3.4%를 웃돌았습니다. 2023년 9월 3.7% 이후 6개월 만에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시기가 늦춰질 수 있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